자, 단어의 의미 관계. 다의관계는 하나의 단어가 두 가지 이상의 뜻을 가지는 거야. 하나의 단어가 두 가지 이상의 여러 의미를 가질 때 그 의미들 사이의 관계를 다의관계라고 하고요. 서로 관련돼 있어. 관련된 여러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를 다의어라고 한다. 다의어는 이렇게 발이라면 요 밑에 일, 이, 삼, 육 이렇게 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쭉 나오는 게 다의어야. 의미상 관련이 있다 없다? 있다. 국어사전에 하나, 발 요거 하나만 올라가는 거야. 하나의 표제어로 등재되고 맨 위에 있는 거 있지. 일, 요거 있는 거. 하나의 중심적 의미하고 밑에 있는 거 있지. 이, 삼, 육 이런 거는 주변적 의미라 그래. 그 발의 의미에서 분류해 나오는 거야. 자, 다의어의 뜻은 일, 이, 삼과 같이 순서를 매겨가지고 일 번이 중심적 의미고 밑에가 주변적 의미야. 표제어라는 것은 사전에 등재되는 거. 표제어지, 그지? 동음 이의 관계는요. 소리는 같은데 뜻은 다르다는 거야. 소리는 같지만 의미가 서로 다른 단어 관계를 동음 이의 관계라고, 이런 단어들을 동음 이의어라고 합니다. 우연히 소리가 같을 뿐이야. 우연히 소리가 같아지는 거 우리가 언어의 자의성이지, 그지? 서로 의미적 연관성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별개, 딴다는 거야. 사전에는 별개의 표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리 일 요거 봐. 이렇게 어깨에 앉아 번호가 다리 일, 다리, 단, 단어 이. 요건 뭐 동음 이의어 관계고 밑으로 이렇게 있는 것은 다의어. 여러 가지 뜻이 있다. 다의어 관계라는 거. 그리고 자, 다의어와 동음 이의 관계의 구분. 다리에 치가 난다. 다리 우리 신체 밑부분이지. 밥상 다리가 짝짝이다. 이건 요거는 뭐야? 다 밑에 부분에 있는 걸 가리키니까 요 두 개는 다의어 관계고, 그리고 한강 다리를 갈라지었다. 이거는 브릿지 다리지, 그지? 요거는 다리 이의 다리잖아, 그지? 요건 다리 일의 다리고, 다리 일의 다리고, 얘는 다리 이의 다리지, 그지? 그럼 요, 이 둘의 관계는 요렇게 둘의 관계는 소리는 같지만 의미는 달라. 동음 이의어 관계다. 자, 우리 뒤에 다의 관계. 두 가지 이상의 여러 의미를 가지는 단어를 우리는 의미가 여러 개다, 다의어라고 하고, 다의어는 중심적 의미하고 주변적 의미라는 두 가지 이상의 다른 의미를 지니는데 이들 사이에는 의미적으로 관계가 있다 없다? 있다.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어사전에는 다의어가 하나의 표제어 아래 여러 뜻풀이로 실리며 그 의미는, 자, 맨 앞에 있는 거, 맨 위에 있는 게 중심적 의미고, 그 다음에 그 밑으로 있는 것은 무슨 의미? 주변적 의미이다. 의미이다. 사 번 다의관계에 있는 단어는 서로 소리는 다르지만 의미적으로 연관성이 있다. 소리도 같아요. 의미적 연관, 연관성도 있고요. 그러니까 X. 닫힌 것을 열다와 나무에 열매가 열렸다의 열다는 다의관계에 있다. 닫힌 것을 열다. 이건 열리다는 뜻이고, 나무에서 열매가 열렸, 열었다. 요거는 열매가 맺히다는 뜻이지, 그지? 그래서 다의관계가 아니고요. 동음이의 관계지. X. 그 다음에 어제 물리학계의 큰 별이 졌다. 이 주변적 의미지. 별의 중심적 의미는 밑에 칠 번, 칠 번에 있지. 천체 망원경으로 밤하늘의 별을 간척했다. 관찰했다. 이게 중심적 의미고요. 그는 자신의 뿌리를 찾고자 노력한다. 주변적 의미. 잡초가 다시 자라지 않도록 뿌리를 뽑았다. 요게 중심적 의미지. 다 무슨 관계? 다의 관계에 있는 단어들이지. 이렇게 다의 관계에 있는 단어들이고, 그 다음에 소리는 같지만 의미가 서로 다른 거, 소리만 우연히 같아진 거, 이거 동음이의어. 그리고 동음이의 관계에 있는 단어들은 단어의 소리가 우연히 같을 뿐 서로 의미적으로 연관성이 있다, 없다? 없다. 연관성이 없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동음이의어는 사전에서 별개의 단어로 취급하여 각각 맞죠? 하나씩 올라가죠. O. 배가 아프다. 이 배는 신체 배고, 배를 먹었다. 이건 과일 배지, 그지? 그래서 배는 소리는 같지만 의미상 연관성 없지. 그러면 동음이의어라고 합니다. O. 자, 다음 중 동음이의와 다의어의 구분 기준. 연관성이 있는지 없는지, 의미의 연관성이지. 자, 명절이라 길이 꽉 막혔다. 이거는 이거는 다니는 도로, 도로 다니는 곳이지. 기역 다니는 곳은 여기 넣자. 그리고 그 집의 장독은 길이 잘 나 있다. 이거는 손질하여 생기는 윤길이야. 손질하여 생기는 윤기 여기 넣고 농촌 생활에 제법 길이 들었다. 길이 들었다. 이거 주변적 의미지. 그지? 이거 좀 익숙해졌다. 익숙해짐. 고향으로 가는 길은 멀기만 하다. 이거는 다니는 곳이지. 리을. 이렇게 나눠야겠지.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